안녕하세요. 도와들 아빠입니다. 어, 최근에 미국이나 규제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요. 오늘은 그에 못지않게 어, 중요한 세계적 이슈 중 하나인 러시아랑 중국의 평행 이론이 우리 코인 업계에 미치는 영향을 제 나름대로 한번 재밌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본론에, 본론에 앞서서 코인계 주요 이슈도 한번 짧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드디어 채굴자들의 매도세가 <laughs> 감소를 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살짝 반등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요. 그러니까 이 시뻘건 게 코인 이 채굴업자들이 정말 울며 울며 겨자 먹기로 판 거예요. 손해를 보면서. 왜냐면 이분들은 뭐 인건비 내고 전기료 내고 임대료 내고 뭐 여러 개 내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손해보고 파셨다가 드디어 어, 채굴자들이 이제 안 파시고 축적을 하는 단계에 왔다. 뭐 이런 긍정적인 소, 소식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초록색 이게 정상인 거죠. 근데 그래서 채굴해서 높은 가격에 파셔야 되는데 어, 정말 눈물을 머금고 파신 거고, 이런 걸 보면 기업들보다 개인들이 투자 환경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뭐 우리가 뭐 인건비를 내나요? 전기세를 내나요? 뭐 주주들한테 보고를 하나요? 뭐 성과를 내야 되나요? 뭘 아니잖아요. 그래서 참 기업들보단 개인이 더 낫다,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고요. 여러 가지 소식들이 있는데 짧게 말씀드리면, 일단 규제 쪽에서 어, 반에크 자산운용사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보다 선물 숏 이티에프가 먼저 나오는 게 말이 되냐. 맨날 에스이씨 니네가 투자자 보호 한다고 하면서 이거 어긋나는 거 아니냐. 지금 한 방을 먹이는, 에스이씨를 먹이는 기사인데요. 그러니까 규제기관이 에스이씨일 거고, 니네가 좀만 더 일찍 ETF, 현물 ETF 신청해서 됐으면 이렇게 극단적인 레버리지나 투기는 발생하지 않았을 거다. 어, 참 안타깝다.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고, 이게 이런 소리가 앞으로 계속 늘어난다고 했잖아요. 제가 칠월 육일 날 ETF 승인 안 하면, 물론 안 할 수는 있죠. 근데 이런 그 업체들이 지금 도산하고 있잖아요. 뭐 살아있을 땐 상관이 없는데 자꾸 넘어지고 넘어지고 다 망해가고 하면 그때는 이제 분노가 치솟는 <laughs> 거죠. 그래서 어, 게리 겐슬러도 잘 답변할 거를 생각을 해봐라. 이거 사, 오 년 동안 도대체 뭐 한 건지 현물 ETF 승인 안 하고 아마 잘 고민해서 대답을, 대응을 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영국 재무부는 모-, 모든 개인 월렛, 아, 지갑의 신원정보 요구를 이제 규정을 시행 안 하기로. 이게 개인 건데 뭐하러 뭐 이름, 뭐 직업, 뭐 나이 이런 걸 왜 입력하는 거죠. 그러니까 영국은 뭐 아시겠지만 런던을 이제 암호화폐 허브로 만들려고 공언을 했고, 어, 미래의 먹거리로 지정을 했죠. 영국이 공언을 한 상태라서 이런 정말 별것도 아닌 걸, 사소한 걸 가지고 있으면 부자들이 안 그래도 신원 노출 꺼리는데 이걸 사러 오겠어요. 그러니까 안 한, 이거 굉장히 잘한 거고, 게다가 근데 한국은 완전히 반대로 트래블룰을 이제 지레 겁먹고 트래블룰 만들어서 백만 원 이상은 다 입력하세요. 그리고 자기 것만 이동하는 식으로 뭐 바꿔버렸죠. 그래서 일단 영국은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 셀시우스는 비록 지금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거의 파산설이 돌고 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컴파운드한테도 천만 달러 나 빚 갚았다. 오아시스한테도 오천삼백육십만 달러 빚 갚았다. 이런 식으로 나 열심히 하고 있다 지금 보여주는 거 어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제 제가 보니까 잠깐 셀시우스가 뭐 백 퍼센트 넘게 가격이 좀 올랐다가 지금 다시 빠진 것 같긴 한데, 어, 일단 벗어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또 에스이씨에서 보는 건 좀 다른 것 같아요. 에스이씨의 크립토맘이라고 하는, 어, 그러니까 친화적인, crypto 친화적인 피어스라는 위원이, 어, 이런 업체한테는 근데 금, 구제금융 해주면 안 된다. 자기들 욕심 때문에 망해놓고 뭐 그렇게 도와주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쓴소리를 하셨는데, 뭐 일부 동의를 하고 저도 맞는 소리를 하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뭐 벌어졌는데 어쩌겠어요. 그래서 위기를 극복하려고, 그리고 이런 어려운 순간에 불장을 준비하는 단계에서 이제, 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어, 그런 힘든 와중에 히어로가 등장을 합니다. 어, 우리의 샘 뽀글이 형인데 FTX 대표님이죠. 갑자기 영웅 같은 소리를 해요. 막 이, <laughs> 위기 확산 막기 위한 개입 필요성 느낀다. 이거 뭐 게리 겐슬러가 해야 되는 말인데 이거를 <laughs> 대표님이 그냥 하시는 거죠. 생태계 건강한 발전과 성장에 도움이 되는 무언가를 하고 싶다. <laughs> 근데 감동적인데, 근데 이분은 말만 한 게 아니고 행동을 하시더라고요. 작년 팔월에도 어, 이 리퀴드 월렛, 그러니까 거래소인데 해킹 때 일 점 이억 달러를 빌려줬대요. 엄청나게 큰 돈이죠. 한 천이백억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블록파이 씨이오, 블록파이도 이제 넥소나 뭐 셀시우스처럼 큰 대출 플랫폼 업체인데 에프티엑스로부터 이 점 오억 달러 대출을 받았대요. 이미 받았대요, 오늘. 그러니까 야, 이런 거 보면 이 뽀글이 형이 참 뭐 사명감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또 미래에 대한 그 이 업계가 커, 커져 나간다는 이 믿음이, 확신이 정말 크다는 걸 느꼈고, 또 추가적으로 번외로 지금 거래소들 뭐 코인 업계들 다 해고한다고 릴레이 뭐 하고 있잖아요. 막 몇 명 자를 거야, 몇 프로 자를 거야 하는데 딱 세 개의 거래소만 어 직원을 채용을 늘리고 있거든요. 그게 바이낸스랑 에프티엑스랑 오케이이엑스예요. 바이낸스는 이천 명, 에프티엑스는 사백 명, 그리고 오케이엑스는 일 년 내 직원 삼십 퍼센트를 늘릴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뭐 돈 정말 큰 금액을 빌려주고 뭐 채용을 하고 이런 걸 보면 이 세계 거래소가 이제 불장이 왔을 때 정말 얼마만큼 돈을 어, 많이 벌지 그것도 한번 관전 포인트로 지켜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제 드디어 본론에 왔는데요. 어, 전쟁 중에도 푸틴은 뭐 신났죠. 어, 뭐 하고 싶은 전쟁도 하면서 돈도 어마어마하게 벌고, 어, 서방 제재 <laughs> 웃고 있죠. 뭐 엄청 돈 벌고 있으니까. 지금 뭐 중동이랑 푸틴 말고는 웃고 있는 나라가 없을 텐데, 어, 왜냐면 유럽에서 정말 이 제재한다고 원유를 줄였지만 중국과 인도가 할인 구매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죠. 그리고 심지어 이제 러-, 남아프리카 공화국도 이걸 보고 부러우니까 아, 나도 사고 싶다고 지금 <laughs> 어, 사고 싶다, 우리 브릭스잖아 뭐 이러면서 고려 중이라는 기사도 떴는데, 그래서 중국이 러시아의 오월 최대 공급국, 그러니까 정말 어마, 오월의 최고 주인공은 중국이었고, 근데 인도는 뭐 더, 더, 더 엄청나요. 전년 대비 여덟 배나 많이 원유를 러시아한테 샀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 판매를 한 거고, 그러니까 거의 인도가 싹 쓸어갔어요. 얘네는 뭐 지금 중립을 표방하면서 미국한테도 할 말하고 브릭스한테도 실리적으로 지금 행동을 하고 있는데 정말 싹 쓸어갔고요. 그래서 러시아가 뭐 할인을 좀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전월비에서 이조 이상 더 벌었다. 어, 부자인데 더 부자가 되고 있다. 이런 뜻이고요. 서방 제재 지금 약발 안 먹히고 있죠. 그러니까 러시아 루블화가 칠 년 만에 최고가 됐다. 뭐 경제 위기가 아니라 완전 호황입니다. 뭐 전쟁 초기만 해도 루블화 뭐 엄청 떨어지고 뭐 금리 이십 퍼센트인가 오르고 뭐 나라 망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야 푸틴 이거 전쟁 괜히 했다 뭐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어, 극복을 해냈죠. 뭘로 했냐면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니까 나 수-, 수출대금 루블화로만 받겠다. 특히 유럽 니네 말 안 들으니까 니네들 이렇게 <laughs> 꼭 찍었죠. 뭐 파는 사람 마음이죠. 루블화만 받는데 유로 안 받아 하면은 뭐 장사하는 사람 마음 따라야죠. 그러니까 얘네들도 제재하는 척 하면서 뒤에서 루블화를 엄청 산 거예요. 루블화를 러시아인이 샀겠어요? 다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 샀을 거고 루블화를 왜 살까요? 러시아 이거 원유 때문에 사는 거지. 원자재 때문에 가스랑 이걸 루블화를 <laughs> 사서 뭘, 뭘 할까요? 그러니까 당연히, 음, 원자재 때문에 어마어마한 돈을 벌고 있고, 어, 나중에 비트코인도 이쪽에 쓰일 거다. 그 얘기는 제가 뒤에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근데 이게, 어, 이런 전쟁 속에서도 뒤치다꺼리를 열심히 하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중앙은행 총재 나비올리나라는 분이신데 여자분이고 한 오십팔 세 정도 되셨어요. 근데 되게 똑똑하시고, 물론 중앙은행이 다들 비트코인 싫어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푸틴이 워낙 세니까 푸틴이 <laughs> 하라면 해 하니까 이제 알겠습니다 하, 하는, 했던 것 같은데 좀 조금은 우호적으로 바뀌었고요. 근데 어, 사임을, 사표를 냈는데 푸틴이 찢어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삼 년임을 얼떨결에 하게 되신, 시진핑은 삼 년임 하고 싶어서 난리인데 이분은 능력이 있으니까 하기 싫어도 억지로 하게 되는 분인데, 왜냐하면 이제 향후에 예전에도 뭐 잘 하셨지만 전쟁 때는 워낙 경제가 박살이 나잖아요. 그래서 금리도 이제 구 점 오에서 이십 퍼센트로 올리시고, 어, 루블화 표시 국채도 매입하는 등 뒤치다꺼리를 이분이 다 하셨다. 다 그래서 잘 된 거다. 경제 책사다. 유능한 그 얘기를 말씀드렸고, 그래서 지금 뭐 유로화로 예전에 받았는데 이제는 루블화 결제 시스템 만들어서 이제 유로 안 받겠다 이렇게 하신 것도 나비 올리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음, 사실 좋은 뉴스가 유월 일일 날 있었죠. 코인이 워낙 이제 가격이 떨어지니까 그냥 보고 넘기셨겠지만 러시아 중앙은행에서 러시아 국제결제위에 비티씨 사용 지원 이미 기사가 났어요. 어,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났었는데 어, 이십일 일에는 약간은 반대되는 느-, 느낌의 기사가 났습니다. 러시아 재무부가 원유 수출에 대한 비트코인 결제 도입은 부적절하다. 아까 국제결제는 된다면서 원유는 안 된다고? <laughs> 이렇게 썼는데, 근데 이게 반대가 아니라 조율하는 과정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고 비슷한 입장입니다. 같은 입장인데 약간 왔다 갔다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게, 이제 소규, 소규모 개인 사업자들의 국제 거래를 위한 결제 수단으로는 코인 사용하는 거를 고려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건 될 것 같다. 이거 국내가 아니고 국제죠. 러시아 국제고, 어, 이제 사업하거나 뭐 코인, 아니 그, 아, 원유 말고 다른 거는 이제 코인으로 결제를 할 텐데 원유는 좀 힘들지 않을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 수출 물량이 너무너무 많아서 원유를 사는데 비트코인을 쓰기엔 적절하지 않다. 무슨 말이냐면 전 세계가 지금 원유를 원하고 있잖아요. 인플레 때문에 난리인데 비트코인으로 결제 수단으로 써버리면 비트코인이 바로 일억 건너뛰고 십억, 십억 가버릴 거예요. 지금 <laughs> 시총이 비트코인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고, 대신에 안 된다는 게 아니라 말을 교묘하게 바꾸신 건데, 재무부는 코인을 결제 수단이 아닌 자산으로 활용할 계획이며 물물교환 형태로 거래를 하겠다. 예를 들면 뭐 백 배럴당 비트코인 한 개, 뭐 백 대 일, 이백 대 일 이런 식으로 바꾼다는 거예요. 상품으로 보고. 지금 씨에프티씨도 비트코인 상품으로 본다고 해서 내 거라고 내 관할이라고 하고 있는데 러시아도 똑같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상품이니까 물물교환으로 바꿔줄게. 그러니까 사실은 뭐 결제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물물교환이나 <laughs> 결제나 똑같은 건데, 어, 근데 대신에 물물교환이 이 법은 아직은, 어, 완료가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법이 완비, 완비가 되면 이제 정말 비트코인이 그때는 원유나 가스에도 정말 쓰이는 거죠. 물물교환 형태로 될 거다. 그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또 비트코인은 안 그래도 근데 쓰일 거예요. 왜냐면 어, 많이 모아도 놨고 모을 거거든요. 러시아는. 지금 뭐 아시겠지만 가스프롬, 미국 아니 러시아 지디피의 뭐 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어마어마한 기업인데 이 가스 기업이 어, 비트코인 채굴 업체랑 파트너십을 맺어서 이 남는 뭐 flare 가스 채굴하는데 남는 에너지를 써서 정말 온 힘을 다해 암호화폐를 채굴하겠다. 고 십칠일 날, 십, 유월 십칠일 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정말 국가적 차원에서 채굴을 한번 파보겠다 뭐 이런 <laughs> 거죠. 안 그래도 뭐 시베리아 추운 데다가 뭐 가스 기업 에너지도 남아 돌겠다. 뭐 천혜의 환경인 거죠. 그래서 게다가 이 비트리버란 곳은 되게 <laughs> 멋진 게 어, 러시아를 돕고 있는 거죠. 천연자원 수익화를 돕기 때문에 미국이 쉽게 말하면 블랙리스트에 넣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회사가 미국을, 미국 정부를 고소할 계획이다. 요 기업도 보통이 아닌 거죠. 어찌됐든 어, 정말 많이 팠는데 더 파겠다. 이런 얘기를 드린 거고, 어, 근데 이건 최근 거였고, 이거는 십팔 년 팔월 기사예요. 십팔 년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십팔 년, 십구 년은 정말 한 줄기 빛도 안 들어오는 암흑 시기였어요. 정말 너무 힘든 시기였는데도 러시아는 칠백삼십만 달러를 들여서 대규모 암호화폐 채굴 농장을 만들었다. 정말 대단하죠. 이런 걸 보면 야, 러시아 무섭다. 준비를 정말 옛날부터 했구나. 그리고 이때 당시는 비트코인과 라이트코인 채굴이 주요 사업이다. 라이트코인이 민불민불 이제 막 업그레이드 됐잖아요. 근데 아마 그 업그레이드를 익명성, 그 기능도 감안을 하고 라이트코인을 채굴한 게 아닌가. 왜냐하면 미국이 맨날 갈구잖아요. 제재를 하고. 그러니까 <laughs> 그렇게 한 것 같고. 그리고 이십팔 년 때도 러시아 정부가 최근 들어 미국의 제재 때문에 대응책으로 코인을 쓰려고 한다. 이게 십팔 년에도 <laughs> 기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오래전부터 준비해서 치른 채굴이고 뭐 코인 쪽 채굴이고 또 전쟁이 아닌가. 정말 무서운 놈들이다, 러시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이제 러시아 도플갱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왜냐하면 러시아의 약, 러시아가 약간 중국의 선행지표 느낌이거든요. 러시아가 하고 중국이 따라가고 이런 느낌에다가 이제 내로남불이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러냐면 뭐 러시아도 이렇게 채굴을 했잖아요. 근데 중국은 거짓말을 치면서 <laughs> 채굴을 하잖아요. 이게 제가 너무 많아서 어, 제목만 뽑아온 건데, 채굴 뭐 불법이라면서요. 작년 말에 불법했다는데 왜 전기료를 차등 적용을 하냐고요. 전기료를 안 받, 아예 못하게 해야지. 전기료는 또 왜 받느냐고요. 근데 차등 적용, 뭐 징벌적 뭐 적용 뭐 이런 식으로 어, 여기 징벌적 전기료 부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유월, 사월, 이월, 이월, 일월, 작년 십이월, 십, 작년 십일월 매월 거의 있어요.
지역은 물론 다르죠. 근데 이 코인 채굴을 정기적 차등 적용. 근데 합법화 의미는 아니야. 이게 뭐 말인지 방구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합법화는 아니라고 하면서 징벌적으로는 계속 부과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또 제가 재밌는 걸 찾았는데 왜 내로남불이라고 했냐면 작년 말 기억나시죠? 막 설문조사하고 하면서 채굴 업계 뭐 도태됐다, 뭐 불법이다 다 해놨, 해놨었는데 어, 이 징벌적이란 게 뭐냐면 일 킬로와트를 쓰는데 한 이 위안, 일 위안 뭐 이런 정도를 추가로 더 낸다는 거예요. 일반 전기를 쓸 때보다. 근데 웃긴 게 과거로 갈수록 영 점 오, 영 점 팔, 그러니까 벌금이 적었어요. 근데 최근으로 올수록 일 위안 됐다가 이 위안 됐다가 벌금이 늘어났어요. 채굴을 하면 내는 징벌적 이 벌금이 늘어나는 거죠. 이걸 보면서 느낀 게, 아, 얘네 이때 채굴 다 했겠구나. 옛날에, 옛날에 쌀 때 다 해놓고 이제 남들 못하게 하려고 벌금을 올렸구나. 저는 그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 왜냐면 뭐 당연히 기억나시겠지만 예전에 올해 일월 달에 비트코인 채굴 이 위 국가로 중국이 올라왔다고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얘기를 발표를 했잖아요. 얘네 몰래 몰래 해가지고 이 위까지 올라와 버렸어요. 이제 위에는 아마 미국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어, 그때 이미 쌀 때 또는 없을 때 이미 다 채굴 해놓고 이제는 사다리 차버린 거죠. 이제 나만 뭐 부자 될 거야. 그리고 남들은 하지 마 이런 거죠. 근데 이게 원래 뭐 많이 해왔으니까 이게 불과 이제 하루 유월 이십일일 기사인데요. 시진핑 벼슬길로 오르려면 부자 되지 말아라. 위반된 퇴출 규정 마련. 그러니까 관직 이 공무원 되려면 부자 되지 말아라. 부자 금지. 그리고 부자는 공무원 되지 말아라. 부자는 공무원 금지. <laughs> 공무원은 부자 금지. 이게 이십일 세기에 나온다는 게 참, 이 댓글 보면 되게 웃겨요. <laughs> 기사 보면은 시진핑한테 이거 네가 생각해도 웃기지? 막 이런 기사 써 있는데 댓글이. 그러니까 나는 부자인데 니네들 부자 되면 나 피곤하다. 맨날 항의하고 나 하고 싶은 거 못하게 할 거 아니냐. 그러니까 사다리 걷어차버린 거죠. 이 채굴 때도 걷어차버린 거고. 그래서 중국 정부는 또는 부자들은 어마어마하게 채굴을 해서 비트코인을 갖고 있지 않을까. 저는 합리적 의심을 더 해봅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러시아가 꽁 먹고 알 먹고 했잖아요. 영토 우크라이나도 뺏어 먹고 뭐 전쟁하고 싶은 거 하면서 가스 뭐 원자재로 돈도 엄청 버는 거 봤는데 중국이 당연히 시도해보겠죠. 나도 한번 해보려고. 안 그래도 뭐 러시아의 견줄 만큼 중국은 뭐 인구도 많고 자원도 많고 장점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희토류 아시겠지만 구십칠 퍼센트를 전 세계 거를 중국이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자원 무기화를 해버렸고, 그러니까 뭐 자원도 무섭긴 한데 더 무서운 게 있어요, 중국은.
공산당이잖아요. 그냥 막 깔아면 까고 하면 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중국 메탈 기업, 그리고 알루미늄 기업, 뭐 희토류 기업 니네 하나로 합쳐. 그러니까 합쳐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엄청나게 큰 거대 회사, 규모 경제를 실현할 수 있는 큰 기업을 만들어서 국유 기업으로 이렇게 만들어 버린 거죠. 그러니까 방향이 자꾸 틀려서 그렇지 한번 추진을 해버리면 정말 무섭게 나갈 수 있는, 어, 그 뭐 장점이라고 장점이죠. 무식하는, 무식하긴 한데 장점이 있는 나라다를 말씀드리려고 한 거고, 이건 제가 재밌어서 가져온 그림인데요. 어느 정도로 무식하냐면 보통의 나라는 현금 쓰다가 뭐 신용카드 쓰다가 모바일 결제로 넘어가거든요. 근데 중국은 어쨌냐면 현금 쓰다가 이천십이 년에 그냥 니네 모바일 결제해, 폰 결제해 하니까 신용카드를 건너뛰고 다 모바일 결제로 넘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laughs> 알리페이, 알리바바 기업이 많이 뜬 걸로 알고 있는데 십이 년도 되니까 그냥 뭐 현금에서 바로 모바일 결제, 현금 없는 <laughs> 사회로 넘어가니까 이제 이걸 구걸 받는 분들이 이 큐알코드 이렇게 놔둔 거예요. 이게 엄청 많아요. 진짜 있었던 일이고. 그러니까 중국이 이 정도로 참 무식하다. 이거 한번 한다면 한다. 뭐 무섭기도 하고요. 그걸 말씀드리려고 이건 말씀드렸고, 어, 이, 뭐 희토류 뿐인가요? 뭐 요소수 사태도 그랬고, 지금 뭐 이 반도체나 뭐 이차전지 원료들이 다 중국 거잖아요. 뭐 K 배터리 숨통 끊으려면 마음 먹으면 다 하죠. 원자재 팔십 퍼센트 이상을 의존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뭐 망간이 구십구 퍼센트, 알루미늄 구십칠 퍼센트, 흑연도 중요한데 뭐 한 팔십칠 퍼센트 뭐 다 이러고 있으니 뭐 러시아가 하던 짓을 똑같이 할 수 있는 거죠, 중국은. 그리고 뭐 위안화로 쓸래, 아니면 이제 뭐 코인으로, 내가 만든 코인으로 쓸래, 아니면 이제 나중에 고백하고 비트코인을 받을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중국도 똑같이 할 수 있다. 게다가 또 사이도 좋죠. 뭐 유월 십오일 날 통화를 하면서 또 밀월을 가시했는데 또 뭐 베이징 올림픽 때 전쟁도 안 미뤄졌잖아요. 너무나도 친하고. 근데 또 우크라 사태를 논의했다고 하는데 평범한 얘기를 하, 하긴 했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어떤 놈도 대만, 홍콩 핑계로 중국 내정 간섭 반대. 뭐 미국을 얘기하는 거죠, 서방이나. 그러니까 뭐 너도 내 편이지 이런 <laughs> 얘기인 거고. 뭐 중국도 뭐 맞다, 나도 니네 지지하고 너도 나 대만 침공할 때 내 편 해줄 거지, 뭐 이런 <laughs> 얘기를 나누지 않았을까. 어, 일반적인 얘기지만 뭐 이렇게 그러니까 따라 하시겠죠. 정말 따라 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주제가 제목이 뭐 러시아 중국이어서 그 얘기만 했는데 비트코인 채굴 그리고 이 업계를 이끌어 갈게 중국만 하고 싶을까? 아니란 거죠. 저는 콜롬비아도 친 비트코인 대통령이 또 당선이 됐어요. 그래서 음, 채굴 합법화 가능성을 또 정말 이건 좀 높은 것 같은데, 왜냐면 우리나라 코카인 생산에 쓰이는 에너지도 엄청 많다. <laughs> 그리고 수력 발전도 많다. 그래서 비트코인 채굴하는데 최적화돼 있다. 우리나라가 채굴을 합법화하겠다. 왜냐하면 꽂으면 돈 나오니까 에너지 쓰, 남는 에너지 쓰면 나오고. 그리고 엘살바도르의 비트코인 법정 화폐 채택도 지지했었다. 어, 근데 뭐 콜롬비아 뿐입니까? 뭐 아프리카, 나이지리아, 뭐 터키, 뭐 남미, 뭐 멕시코, 브라질 다 그렇고, 뭐 중국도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고 다 이런 와중이니까 비트코인의 수요는 뭐 호황일 때는 말할 것도 없고 이렇게 경제 위기고 어려울 때도 빛이 난다, 수요가 있다. 그 얘기를 드리려고 말씀을 드린 거고, 그래서 이제 거의 결론에 왔고요. 호황, 뭐 호황은 말할 거 없다 그랬잖아요. 전쟁을 할 때도 경제 위기 때도 비트코인 수요는 올라가요. 그래서 믿음을 잃지 말자 네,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재밌는 얘기 또 하나 해드리면, 어, 옐런 재무장관이 지금, 지금 원유 없어서 난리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꼼수를 쓰면서도 원유를 <laughs> 갖고 싶다는 얘기를 하셨어요. 최근에 되게 크게 로이터 기사, 영어 기사로 뜬 건데 요약을 해드리면, 음, 이유는, 유럽은 항상 이제 러시아를 제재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원유 수송선에 이 보험을 가입 안 하면 해양을 왔다 갔다, 바다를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래서 그거 보험 우리 빼버리자, 유럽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거기다 대고 옐런이 뭐라고 했냐면, 아, 그러면 좋은데, 어, 일정 금액 이상 큰 금액만 보험 빼면 어때? 작은 금액 왔다 갔다 해주면 인플레도 해결되고 큰 금액 막았으니까 러시아 제재도 되고 좋은 거 아니야? <laughs> 뭐 이런 소리를 한 거예요. 정말 진짜 뭐 조삼모사도 아니고 무슨 그게 제재예요. 그게 말, 그러니까 독일이 정말 완전 비웃죠. 좀 장난치냐고. <laughs> 그게 지금 어, 최근에 있었던 기사예요. 회의 결과입니다. 그게. 그 정도로 원유를 갖고 싶고 세계에서 난리인데, 그러니까 뭐 러시아가 뭐 루블화로 하든 비트코인으로 하든 다 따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얘기도 재밌어서 말씀드렸고, 어, 러시아 전쟁 뭐 다시 플로우를 정리해보면 전쟁을 일으키니까 서방이든 뭐 제재를 했겠죠. 그러니까 러, 러시아가 위기가 있었죠. 루블화도 하락하고 경제가 나락으로 갔지만 자원을 무기로 버텼죠. 근데 저는 여기가 되게 하이라이트 같아요. 자원을 무기로 버텼어요. 위기였는데 처음에 뭐 다 푸틴 자, 큰일 났네 뭐 후회하는 거 아니냐 했는데 결국 버티니까 뭐 투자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이제 원자재발 인플레가 오면서 원자재 수요가 급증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어, 러시아가 갑이 된 거죠, 다시. 그래서 루블화로 결제할래, 비트코인으로 결제할래, 그리고 마음에 안 든 니네는 루블화 해, 뭐 유럽한테는 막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루블화 가치도 상승을 했고, 이게 증거죠.
뭐 원유를 너무 사고 싶은데 이제 루블화로 사라고 하니까 가치가 상승한 이게 이게 증거인 거고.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수요는 어떻게 될 거냐? 루블화 가치 상승한 것처럼 비트코인도 옵션으로, 지금은 비록 옵션이고 물물 교환한다고 하지만 당연히 쓰이겠죠. 그리고 중국은 어떻게 되냐? 요거 이 플로우 똑같이 따라하겠죠. 왜냐하면 보고 배웠으니까. 그리고 뭐 상황도 똑같잖아요. 자원도 같고, 뭐 비트코인도 뒤로 몰래 몰래 캐고 있고, 정황상이든 지금 뭐 지금 자기가 입으로 얘기를 안 했든 안 해서 그렇지 뭐 물증까지 다 있잖아요. 캠, 캠브리지 대학이 다 밝혀냈다면서요. 그래서 어, 결론은 참 이렇게 비트코인 수요는 오를 것이다. 힘든 와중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다시 한번 마무리를 해보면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루블화가 기적처럼 치솟았죠. 그렇게 많이 폭락을 했다가 코인처럼 치솟았죠. 그래서 당연히 원자재 수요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아직도 푸틴은 큰 걸 받지 않으면 종종, 종전할 생각도 없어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힘들고 경제 위기가 와, 오더라도 힘들어도 유럽이든 미국이든 우리나라든 체면국이더라도 다른 것보다 비트코인을 많이 사놔야 되지 않을까, 또는 뭐 루블화를 사든 위안화도 좀 사든 이렇게 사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땐 미래에 닥칠 뭐 중국발, 러시아발의 의도적인 인플레를 막을 더 좋은 방법이 그거 외에 더 좋은 게 있을까요? 비트코인 그리고 뭐 루블화, 위안화 말고는. 그래서 저는 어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원자재 수요만 갖고 얘기한 거예요. 인플레만 가지고 뭐, 뭐 투자 가치 이런 거 빼더라도. 그래서 제가 볼 땐 굉장히 앞으로도 뭐 경제 위기가 오더라도 수요는 올라갈 거라 보고, 어, 가격도 나중에 따라 올라갈 거라 생각이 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